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신약성경 말씀 누가복음서 16장 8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주인은 그 불의한 청지기를 칭찬하였다. 그가 슬기롭게 대처하였기 때문이다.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아멘. 어제가 정월 대보름이었는데 아직까지도 날이 몹시 쌀쌀합니다. 입춘이 지난 지가 한참 됐는데도 왜 이렇게 추우냐 하는 물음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입춘이란 서울대 입구역과 같다. 서울대 입구역에서 서울대까지 겁나게 멀지. 입춘에서 봄까지도 그렇게 먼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하철 2호선 서울대 입구역에서 서울대학교 안에까지 들어가려면 굉장히 멉니다. 전철역에서 중앙도서관까지가 거리를 보니까 2.7km입니다. 버스를 타고 가야 되는 거리죠. 걸어서 가려면 약 30분가량, 여기서 구미역까지 정도 거리입니다. 어쨌든 아직 봄이 오려면 더 있어야 되지만 그래도 봄의 입구인 것은 분명합니다. 우리나라의 정치 상황도 이제 어느 정도 끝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계절의 봄을 기다리고 나라의 봄을 기다리는 여정에 하나님께서 행복을 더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은 누가복음서에 나오는 불의한 청지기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 당시에 어떤 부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에게는 자기 재산을 관리하는 청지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자가 들으니까 이놈의 청지기가 자기 재산을 낭비하고 있다는 겁니다. 돈을 마구 쓴다는 거예요. 그런 소문을 듣고 부자는 이 청지기를 불렀습니다. 그리고 며칠 말미를 주면서 이제 자네는 우리 집에서 좀 나가줬으면 좋겠네 하면서 해고를 시켰습니다. 청지기가 생각하니까 그동안 관리만 해왔던 터라 노동을 해본 적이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라고 했는가 하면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낯이 부끄럽구나 하면서 한탄을 하다가 한참 고민을 했겠죠. 그러다가 자리를 털고 일어났습니다.
그는 자기 주인에게 빚진 사람들을, 빚쟁이들을 하나씩 하나씩 불렀습니다. 첫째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내 주인에게 진 빚이 얼마요? 하고 물으니까 예, 기름 100말입니다. 청지기가 말했습니다. 자, 우리 여기 차용증서가 있으니까 이거 다시 씁시다. 원래는 100마리라고 돼 있는 거를 50마리라고 쓰시오. 그렇게 해서 50%를 탕감해 주었습니다. 다음 사람에게 또 물었습니다. 당신은 빚이 얼마요? 예, 저는 밀 100섬입니다. 그랬더니 자, 여기 차용증서가 있으니 당신도 다시 쓰시오. 100섬 지우고 80섬이라고 다시 쓰시오. 이렇게 해서 20%를 탕감해 주었습니다. 이 소문이 주인의 귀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이런 소문을 주인이 들으면 불호령이 떨어져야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주인은 오히려 그 청지기를 칭찬했습니다. 잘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해주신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를 해주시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누가복음서 16장 8절에서 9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봐라. 이 세상의 자녀들이 자기네끼리 거래하는 데는 빛의 자녀들보다 더 슬기롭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원한 처소로 맞아들이게 하여라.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여러분은 이 청지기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만일 이 청지기가 빚진 사람들에게 깎아준 돈을 예를 들어서 2천만 원짜리 빚을 1,000만 원으로 깎아주고 그 돈을 나머지 차액을 자기가 받아 먹었다면 이거 뭡니까? 횡령이죠. 그리고 자기가 실제로 그 돈을 착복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 자체로도 그것은 배임입니다. 어느 쪽이든 깜빵에 가야 할 죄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칭찬하셨다는 겁니다. 도대체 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칭찬을 하셨을까요? 죄를 짓더라도 배임을 하더라도 횡령을 하더라도 자기만 지혜롭게 슬기롭게 빠져나가면 된다? 예수님이 그런 마음이겠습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성경을 읽는 사람마다 이 대목을 딱 마주치면 머리가 띵해집니다. 아니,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생각을 하시는 거야? 논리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우리만 그런 게 아니라요. 2000년 동안이나 고민을 많이 해왔고 수많은 해석들을 내놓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문제를 좀 해결을 해 보려고 합니다.
중국 전국시대 이야기입니다. 전국시대 그러면 감이 잘 안 오죠. 여러분 장기 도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마는 장기 말이 초나라하고 한나라하고 상대해서 싸우지 않습니까? 말판을 보면 그 시절 이야기입니다. 전국시대 제나라에 맹상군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맹상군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대단히 훌륭한 재상이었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기열전이라는 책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이 사람은 손님 대접하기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이 집에서 먹고 자는 사람, 우리가 흔히 식객이라고 하죠. 식객이 얼마쯤이면 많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10명? 100명? 자기 집에서 먹고 자고 하는 사람, 손님들이요. 이 사람에게 식객이 무려 3,000명이나 되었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우리 작은 면 하나 하면 보통 뭐 인구 4천, 5천 뭐 그러지 않습니까? 온 한 마을 전체가 이 식객이었다는 얘기예요. 하루는 풍환이라고 하는 식객이 찾아와서 묵기 시작을 했는데 뭐 그 가운데 일화들이 좀 있습니다만 그건 다 생략하고요. 이 사람이 1년이나 이 집에 묵었습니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을 먹이고 재우려니까 이 재산이 아무리 많은들 감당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맹상군은 자기가 이 봉투에서 받는 들어오는 그런 수입 가지고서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예전에 남에게 돈 빌려준 것들 장부를 끄집어내 가지고서 아, 내가 이제 좀 이 빚을 좀 받아야 되겠다 해서 빚쟁이들을 좀 독촉을 해서 이자, 원금 이걸 좀 회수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누구를 보낼까 하던 차에 식객 중에 추천이 들어왔는데 풍환이라는 사람, 1년 전에 들어왔던 그 풍환이 추천이 됐습니다. 풍환은 예, 알겠습니다 하고 빚쟁이들이 사는 동네로 갔습니다. 가가지고 제일 먼저 뭘 했냐 하니까 장부를 대충 보고 그 중에서 부잣집 몇 집을 좀 골랐습니다. 그리고 부잣집을 먼저 찾아가서 자, 우리 주인이 당신한테 이자를 내놓으라 하는데 이자를 좀 주시오. 이렇게 해서 먼저 돈을 좀 모았습니다. 꽤 많은 돈이 모였습니다. 풍환은 그 돈으로 뭘 했는가 하면 그 동네에서 소를 잡고 술을 빚어서 동네에서 빚진 사람들을 모두 불러 모았습니다. 자, 우리 맹상군 어른에게 돈 빌려간 사람은 빚을 갚을 수 있는 사람이든지 없는 사람이든지 모두 다 모이시오. 소 잡고 술 담아놨으니까 우리 잔치 한번 합시다. 이렇게 해서 다 소집을 했습니다. 잔치를 한바탕 벌인 뒤에 빚 문서를, 차용증서를 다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됐고 며칠 뒤에 다시 잔치를 열 테니까 그때 다시 오시오 하고 빚문서를 다 수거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맨날 며칠을 빚문서를 면밀하게 검토를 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채권자용 문서하고 채무자용 문서를 두 개를 이제 갖다 놓고 비교를 하고 검토를 한 뒤에 다시 모이는 날이 되었을 때 풍환은 한 번 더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빚 문서에 따라서 사람들을 분류를 했습니다. 자, 먹고 살만한 사람, 그래도 좀 재산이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따로 분류를 해서 당신이 이 빚을 지금 당장에 갚으려면 좀 힘들 테니까 언제 어느 시까지 어느 날까지 갚으시오 하고 상환 기한을 유예를 시켜줬습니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의 빚 문서는 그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이제 당신 빚은 없어, 땡, 끝. 그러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마음껏 먹고 즐기십시오. 이 가운데서 그래도 부유한 분들은 상환 기일에 이자를 내고 나머지 사람들은 맹상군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사십시오. 얼마나 고맙습니까? 이 말을 듣고 모든 사람들은 너무너무 고마워서 일어나서 풍환에게 두 번 절을 하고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맹상군에게 보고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와서 보고를 하니까 맹상군은 불같이 화를 냈습니다. 아니, 내가 이 수많은 식객을 대접하기 위해서 내가 돈을 뺏어오라는 것도 아니고 훔쳐오라는 것도 아니고 내 돈 받아오라는데, 그리고 이자 좀 받아오라고 했더니 술과 고기로 잔치를 열어요. 그리고 빚문서까지 불태우다니 이게 도대체 무슨 짓입니까? 하고 야단을 쳤습니다. 그때 풍환이 대답합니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렇게 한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면서 설명을 하는데, 술과 고기를 대접하는 것은 그렇게 해야 사람들이 다 모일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으면은 돈 갚을 능력이 안 된다거나 형편이 안 되면은 안 올 거 아닙니까? 도망을 가거나. 그래서 일단은 다 모은 겁니다. 그리고 여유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채무 상환 기일을 조정해 주었습니다. 그래야 그 사람들이 준비를 해서 갚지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들은 생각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차용증서를 10년을 가지고 있어도 돈을 돌려받기 어렵습니다. 어차피 힘듭니다. 부실채권입니다. 이자만 늘어나죠. 어차피 그럴 바에는 차라리 탕감해 주는 것이 낫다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온 마을 사람들이 주군을 칭송하고 찬양하고 있습니다. 그제야 맹상군도 손뼉을 치면서 풍환을 칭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얘기해 주신 그 청지기의 주인도 청지기를 칭찬했습니다. 풍환의 주군인 맹상군도 풍환을 칭찬했습니다. 여러분 혹시 대출 받아보셨습니까? 뭐 다 한두 번 그런 일은 있겠죠. 그렇다면 이자를 얼마나 내셨습니까? 또 얼마나 내고 계십니까? 우리나라 현재 제도를 보면은요, 이른바 신용등급이 높은 사람들, 부자들입니다. 월급 꼬박꼬박 잘 나오는 안정된 직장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은행에서 아주 싸게 돈을 빌립니다. 그러나 신용등급이 낮은 가난한 사람들, 재산이 없는 사람들, 비정규직 또는 정해진 수입이 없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돈 빌리기가 어렵습니다. 빌려주기는 하는데 신용카드가 있으면 무슨 뭐 카드론 또는 현금 서비스 그래가면서 돈은 빌려주기는 하잖아요. 근데 그거 이자율 연 20%가 넘습니다. 거의 30% 육박하는 것도 있습니다. 이 정도 이자를 내야 겨우 돈을 빌릴 수 있습니다. 지금이나 옛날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그거 갚으려면 뼈 빠지게 노동을 해도 하루에 8시간에서 4시간, 5시간 더 연장 근무를 해도 힘듭니다. 못 갚으면 어떻게 됩니까? 신용불량자가 되죠. 요즘에는 채무불이행자라고 합니다. 헤어나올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문제가 되니까 지금도요, 우리나라 가계부채가 우리나라 전체 국가 GDP의 90%입니다. 대단히 대단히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난 2005년 노무현 정권 시절이죠. 2005년 3월 31일에 국회에서 법률이 하나가 통과됐는데 그 법률이 뭐냐면 채무자 회생 및 파산에 관한 법률입니다. 그래서 이 법률이 2006년 1년 뒤인 2006년 4월 1일부터 시행이 됐죠. 물론 그 전에도 1962년부터 박정희 시절부터 비슷한 법은 있었습니다. 그러나 법만 있었지 그 법에 따라서 실제로 이루어진 일은 거의 없다시피 한 사문화되어 버린 법이었습니다. 2006년 그때부터 비로소 개인회생이라는 제도가 활발하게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 개인 파산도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 열심히 사는 사람들은 빚 갚기 정말 힘들지 않냐. 그러니 이거 그냥 그대로 놔뒀다가는 인생 망치고 나라 망치고 다 망치겠다. 그러니까 이거 숨통을 좀 트여주자. 해결책을 좀 찾자 해서 만든 법이 이겁니다. 물론 도박을 한다든지 또는 허랑방탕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먹고 노는 사람은 빼고 열심히 일은 하는데도 빚 갚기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해 주자는 취지에서 이 법을 통과시켰습니다. 어렵게 통과시켰습니다. 자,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청지기 그리고 맹상군의 식객 풍환이 한 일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이 바로 이런 일을 한 겁니다. 2000년 전에 이미 개인회생과 개인파산 제도를 실행한 거죠.
주인은 따로 있었지만 직권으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 당시 정부와 국회도, 자, 나라의 주인은 누굽니까? 국민이지 않습니까? 국민이고 국회의원 청직입니다. 대통령도 청직입니다. 그러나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하면 국민 가운데, 백성 가운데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을 좀 그 어려움을 해결해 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이 법을 만든 겁니다. 참 지혜로운 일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도 그 사람을, 그 청지기를 칭찬을 해 주었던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했습니다. 이때 불의한 재물, 재물이 원어로 뭐냐면 맘몬입니다. 맘몬. 이게 원래 뜻이 뭐냐면 악의 신 또는 악한 신, 악령 그런 뜻인데요. 요즘 말로 돈 귀신입니다. 재물 귀신. 그런데 이 재물이라고 하는 것이요, 악마의 손에 들어가면 악행의 도구가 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이 되면, 하나님의 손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것은 선행의 도구가 됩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게 돈을 관리해라 하는 그런 교훈인 거죠. 여러분에게 돈이 많든지 또는 적든지 언제나 지혜롭게 재물을 관리해서 칭찬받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원합니다.